Wow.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만장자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예, 오늘은 트렌드포스에서 내년 HBM3 중 12단 비중이 50% 이상 안정적 수율이 중요하다라는 주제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예, 내년 전체 고대역폭 메모리 HBM 비트 수요의 80% 이상을 5세대 제품인 HBM3E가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은 HBM3E 12단 제품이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미국 마이크론은 각각 올해 상반기와 3분기에 HBM3E 12단 샘플을 고객사에 제출하고 현재 검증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K하이닉스는 최근 메모리 업체 중 가장 먼저 현존 최대 용량인 36GB HBM3E 12단 제품 양산에 돌입한 상태로 연내 엔비디아에 제품을 공급한다는 목표입니다. <clears throat> 트렌드포스는 인공지능 AI 플랫폼이 차세대 HBM 제품을 더 많이 채택함에 따라서 내년에는 절반 이상이 HBM3E 12단 제품에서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생각하고 내년 하반기에는 HBM3E 8단에 이어 HBM3E 12단 제품이 주요 AI, 인공지능 경쟁 업체들이 주문하는 주류 제품이 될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엔비디아의 B200, GB200과 AMD MI325, MI350 같은 주요 제품에서 HBM3E 12단 제품이 채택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전체 D램 비트 생산량의 10%를 차지하고 D램 시장 수익에 대한 HBM 기여도는 30%를 초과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이에 따라 메모리 업체들이 메모리 칩을 적층해 대용량을 구현하는 기술인 실리콘 관통 전극 TSV 공정의 capa 생산 능력 확장을 계획하고 있다고 트렌드포스는 설명했습니다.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TSV 실리콘 관통 전극 공정의 생산량을 올해 말 월 12만 장에서 내년 말에는 40% 증가한 17만 장으로 늘릴 예정이며 같은 기간 SK하이닉스 역시 25%의 생산량 증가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는 업체들이 TSV 공정을 활용하는 HBM 등 차세대 D램의 capa를 더욱 늘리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다만 메모리 업체들의 공격적인 capa 확대에 따라 내년 HBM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도 함께 제기됩니다. <clears throat> 트렌드포스는 일부 D램 공급업체의 공격적인 TSV 공정 영역 확장이 내년 HBM 공급 과잉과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시장의 우려가 있으며, 증설이 완전히 실현될 수 있을지는 제품의 성공적인 검증에 달려 있으며 HBM의 안정적인 수율 달성이 중요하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러면 연결해서 중국이 엔비디아 칩 안 쓴다. 글로벌 HBM 시장의 파장은 어떻게 될까요? 중국 정부가 자국 기업들에 대해서 미국의 엔비디아 인공지능 AI 칩 구매 금지 지침을 내린 가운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도하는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까지 여파가 미칠지 주목됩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용 AI 칩 H20에 탑재되는 HBM을 공급 중인데, 중국 정부의 강경 기조로 향후 출시될 엔비디아의 중국향 AI 칩까지 판매가 금지되면 삼성전자는 적지 않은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이를 계기로 중국의 HBM 자체 개발의 속도가 높아질 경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세계 3강 구도에도 중장기적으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중국 정부는 자국 기업들의 AI 모델 개발 및 운용에 쓰이는 엔비디아 칩을 구매하지 말라는 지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비디아가 미국의 수출 제재를 피해 중국 수출용으로 성능을 낮춰 개발한 AI 칩 H20까지 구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앞서 엔비디아도 H20의 공급을 중단했다는 분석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미국의 대중 수출 제재가 H20까지 확대될 것을 대비한 선제적 조치로 풀이됩니다. 중국과 미국 모두 적극적으로 H100 등 엔비디아의 고성능 AI 칩뿐만 아니라 저성능 AI 칩까지 규제 범위를 넓히는 모양새입니다. 이같이 양국이 AI 칩 사용에 민감한 행보를 보이며 글로벌 HBM 시장이 받을 영향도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는 AI 인공지능 칩 생산의 필수 부품입니다. 우선 삼성전자는 일부 매출 타격을 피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최근 삼성전자의 4세대 제품 HBM3는 엔비디아의 Q-테스트 품질 검증을 통과해 H20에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비디아의 중국 매출 비중은 전체의 10%대로 적지 않아 H20을 중국에서 판매하지 못하면 삼성전자의 HBM 매출, 고대역폭 메모리 매출도 쪼그라들 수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HBM3만 납품하고 있으며 5세대 HBM3E는 아직 퀄 테스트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특히 중국 정부는 H20에 이어 엔비디아가 수출 제재를 피해 중국 시장에 내놓을 B20 등 4세대 AI 칩에 대해서도 구매 금지 지침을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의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B20에 탑재될 가능성이 제기됐던 만큼 향후 엔비디아를 통한 수혜도 줄어들 수 있다고 봅니다. 이와 함께 엔비디아 칩 구매 금지로 중국 기업들의 HBM 고대역폭 메모리 자체 개발은 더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중국의 메모리 기업 CXMT 창신 메모리는 중국 허페이에 HBM 고대역폭 메모리를 대규모로 생산할 생산 설비를 구축하고 최근 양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는 당초 예상보다 2년 이상 빠른 속도입니다. 아직 한국과 중국의 기술력 격차는 크지만 중국 정부의 지원과 자국 기업들의 대량 주문에 힘입어 빠르게 따라잡을 우려도 있다고 봅니다. 이미 중국 화웨이는 H100 등 엔비디아의 주력 칩을 대체할 어센드 910C 샘플을 자국 기업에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HBM 수준도 덩달아 높아질 여지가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한국 기업들은 중국 정부의 엔비디아 AI칩 사용 금지 지침으로 매출 타격뿐만 아니라 기술적 위협도 대비 및 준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그 D램 시장에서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시장도 지금 뭐 반도체 겨울이다 아니다 여러가지 왈가왈부하는 상황이 있는데, 아무튼 삼성전자 및 전자가 준비를 잘해서 지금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삼성전자는 조그만 중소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반도체 기업입니다. 반도체 기업입니다. 파운드리부터 해가지고 D램, 그 다음에 패키징까지 다 할 수 있는 종합 IDM 업체로서 삼성전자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주식 천만장자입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